어? 저기요.
손대지 마요.
무슨 일이야? 어?
내 얼굴을 봤어.
박무진이?
아니, 옆집 여자가.
아, 내가 잘못했지. 아는데 그 정도로 유난 떨 일이야? 그렇게 도망칠 정도로? 이게 뭐야? 이게 다야? 아, 이걸로 뭘 어떻게 알아본다고 이걸.
지금 너라고 올라온 사진이 그게 전부야. 그 여자가 널 알아보겠냐고.
아니, 그런 게 아니라 5년 전에 만난 적이 있어. 천에서. 서울 가는 버스에서 도움받은 적이 있어.
좋은 사람이네. 그냥 어려운 사람 이렇게 못 지나치는 그런 성격 아니야?
형은 그렇게 대충 넘어가죠? 아, 어쨌든 내 얼굴을 봤잖아.
아, 뭐 기억한다고 치자. 네가 작곡가 김도하라는 것만 모르면 되잖아.
어?
거기서 얘기해요. 또 무슨 짓 할지 모르니까.
알았어요. 여기서 말할게요. 미안했어요, 그날. 아니, 너무 가리고 다니니까 궁금해서 나도 모르게 그렇게 나가서 집에 안 돌아올 줄 알았으면 진짜 안 그랬어요.
내가 안 들어온 건 또 어떻게 알았어요?
쪽 문 앞에 배달된 콜라박스가 그대로 있길래요?
그래서 내 얼굴 보고 뭐 어땠어요? 내 얼굴 보고 아무 생각도 안 났어요?
뭐 그냥 잘생겼다?
네?
아니, 잘생기셨어요. 뭐 내 스타일은 아니지만.
그냥 착한 사람인 건가? 누구시죠?
어머, 여기 아닌가? 아, 여기 솔희네 아니에요?
엄마 지금 뭐 하는 거야? 일단 들어가.
안 들어가. 너랑 얘기하기 싫어.
아, 왜?
무서워!
저 무서워하시잖아요.
다 들었죠?
들은 게 아니라 들렸습니다.
다 들켰네. 우리 집 콩가루인 거.
원래 식구가 다 그렇죠 뭐.
같이 밥 먹는 게 식구라면서요. 난 엄마랑 같이 밥 먹은 거 기억도 안 나요. 우리 엄마 나랑 얼굴 보고 얘기하는 것도 싫어하거든요.
우리 엄마도 그래요.
네. 소개팅 장소가 바뀌었다고요?
소개팅?
아, 그래! 내가 깨파 쳤다! 우짤래!
미친년이 근데 씨.
그만하시죠.
아니 넌 뭔데?
피아니스트입니다. 이 남자랑 할 얘기 더 있어요?
아니요.
소개팅에서 뭘 어떻게 하면 남자한테 멱살을 잡힙니까?
모르는 남잔데요. <laughs>
아니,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모르는 남자한테 멱살을 잡혀요?
나도 몰라요. 하고 싶어서 들어? 아니, 들리는 걸 어떻게 하라고.
뭐가 들린다는 건지. 아, 뭐예요? 미쳤어요?
근데 이젠 내 앞에서 얼굴 안 가려도 괜찮나 봐요?
언제부터 이러고 있었죠?
처음부터요. 몰랐어요? 술 많이 마시면 이 집 해장국을 꼭 먹어야 되거든요.
먹고 나와요. 차에 있을게요.
딱 5분만 옆에 앉아 있어줘요.
진짜 5분만이에요.
고마워요. 앉아줘서. 도와주려고 튀어나와준 것도요.
눈앞에서 사람이 맞게 생겼는데 말려야지 뵐 수 있어요?
거기 사람들은 아무도 안 말리던데.
그 사람들은 모르는 사람들이고
우리는 아는 사이구나.
모르는 사이는 아니니까.
이렇게 된 거 먹어요.
전 밖에서 뭐 안 먹습니다.
아이, 그럼 나보고 두 그릇 다 먹으라고요? 이러면 됐죠? 나야 어차피 그쪽 얼굴 받고.